어, 안녕하세요. 오늘 아, 아동결연, 아, 시월달 아동결연을 아, 실시하는 날입니다. 아, 그래서 아, 원래 저희가 시월달에 아동결연을 해야 되는데 아, 홍수가 나서 좀 늦었고요. 시월달 아동결연을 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달 아동결연을 아, 저희가 이제서 나눠줍니다. 아, 아동결연. 아, 제가 액자를 구했어요. 구해가지고 아, <laughs> 아, 포함시켰습니다. 저희가 총 아, 스물다섯 가정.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아, 지금 그, 이 소피가, 소피가 지금 지난달부터 지금 연락이 안 돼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소피, 우리 최무숙 전도사님 계획이죠. 어제. 자, 감사합니다. 총 스물다섯 가정, 스물다섯 가정. 아, 준비한 거는, 아, 쌀 십 킬로그램, 아, 스물다섯 개, 아, 식용유, 아, 아, 통조림, 아, 이렇게 라면, 빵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준비해서, 어, 진행할 거고요. 오늘, 아, 아동결연, 아, 시월달입니다. 시월달, 시월달 아동결연을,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접수바이 마다이, 마다이 추모에게, 추모,
អចៃលីនប្រាប់មើល លីនថៃលឺ ថៃលឺមើល លីនស្រី លីន ថាទៅ ចា
추모에게, 잘르, 아, 리나, 아, 섭섭바이 린, 마, 언쩡, 언쩡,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오케이, 바이바이. 추모에게, 마이가, 엘러지 하야, 아, 좀 아팠어요, 마이가. 예, 추모, 어? 아, 싱하이, 오케이. 릴리, 아. 추모에게, 추모에게. 아, <laughs> 엄청 컸어요. 아, 우리 동리가.
추모에게, 꺼, 꺼, 추모에게. 어? 음. 꺼, 추모에게, 추모.
លឹមសំណាង លឹមសំណាង
어? 나, 아, 아르빠까? 어. 자, 추모에게, 추모에게, 추모, 추모. 셀리야, 셀리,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셀리. 마, 마다이, 쩌모이, 마다이, 마다이, 마다이. 아, 섭섭하이, 마다이, 꼰 추모에게.
មូរីម៉ា
아. 아, 섭섭하이, 추모에게. 어? 삐야, 야, 삐야, 네, 감사합니다. 아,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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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맹, 아, 맹을 대신해서 우리, 어, 이름, 이름이 뭐였지? 아, 이게 때야, 스라이 때야, 스라이 때가 없어서, 오케이. 대신해서 수령합니다. 추모에게, 네, 스라, 아, 스라, 스라.
ឈ្មោះស្រស់
아, 마다이 추모에게, 아, 꼰 추모 바이.
ឈ្មោះវេត ឈ្មោះវឌ្ឍនា
와타나, 와타나 누나.
ស្រុកវរ៉ៃ
어, 추어? 야, 와타나 추 헤드바이 싸우.
គោម
어, 와타나 추 헤드바이.
ចាខ្ញុំម៉ាក់វា
마낭, 아, 자, 음, 오케이. 와타나 엄마예요, 와타나 엄마.
អូនវា
어, 어, 어. 그죠? 추모에게, 추모에게. 좀 디제이 클락 멋띠 봐.
និយាយខ្លាំង
어?
ស្រីលាក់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방역을 했어요. 방역을 해갖고 지금 다 불난 것 같죠? 방역을 해서 그렇습니다. 방역. 방역을 했습니다. 추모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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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모. 아, 추모에게, 솜, 아, 솜 디제이, 오케이. 추모 바이, 스라이삿.
ស្រីបាច់
스라이팟. <laughs> 추모에게 꼰 추모. 아, 아? 아, 스라피야? 오케이. 어?
마이.
어?
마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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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자, 오늘. 서바이 꼰, 꼰 추모에게. 아? 너무, 너무 말랐어요. 그래서 오늘 영양제 줬는데, 아우, 진짜 너무 말랐는데. 어, 왜, 왜 이렇게, 어우, 왜 이렇게 말라?
ញ៉ាំកូកាច្រើន ចា
진짜. 아, 너무 많이 말랐는데. 영양제를 일단 줬는데, 눈을 잘 못 뜨는데. 아, 아 추모에게.
គង្គៀ
꽁끼야, 어, 꽁끼야, 꽁끼야, 아, 예. 어? 이게? 아, 스라이빨. 아. 자, 추모에게, 추모.
មួយគេកូនហើយ
허이. 어?
បងហើយអត់ទេមួយទៀតកូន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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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어나.
ម៉ាក់ទៅណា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កូយកូនកូនកូនអត់មកណាមួយគេកូនថាមក
꼬까, 꼬까. 어, 대가족이 왔어요. 추모에게, 추모, 꼰 추모. 어, 또. 여러분들, 아, 구독, 아, 아, 좋아요, 아, 좋아요는 아, 안, 해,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뭐가 없어요. 아, 좋아요는 뭐 누르셔도 되고 안 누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알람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구독자가 천 명이 돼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선교지 모습을 여러분들께 같이 토론도 하면서 만날 수 있어요. 아, 녹화를 해서 하는데 아, 너무 힘들어요. 녹화를 제가 편집하는 거를 지금 제 유튜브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머리 쓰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아, 이렇게 좀 끈질기게 노력하는 형인데 초창기 때 유튜브 그를 만들 때 하루에 두 시간 잤어요. 하루에 두 시간도 못 잘 때도 있었고, 어, 밤새도록 이, 컴퓨터 사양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와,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근데 뭐 그렇게라도 해서 제가 사역지에 있는 모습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아, 구독, 아, 구독, 구독, 좋아요와 알람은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아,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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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